현재 우리나라 그 전체 인구가 한 5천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1인 세대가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3월에 처음으로 1인 세대가 1000만 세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5천만이면 지금 5분의 1은 1인 세대인 것이죠. 그 전체 세대의 41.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연령별로 보면 60대가 1인 세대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 30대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급격한 가족 구조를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불과 20년 전만 해도 우리가 가정이라고 하면 엄마, 아빠, 자녀 둘 이렇게 4인 가족을 머릿속에 떠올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4인 가족이 가장 많았고요. 근데 지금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가구는 1인 가구입니다. 우리 사회가 그냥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가족 구조 그 자체가 지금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족 개념이 혈연 중심에서 점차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혈연 중심의 가족에서 신앙 중심으로서의 그 가족의 변화를 눈여겨볼 시점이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상황이 매우 긴박하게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만의 모략으로 유다인들이 말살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죠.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개입을 요청합니다. 우리 오늘 에스더 4장 13절 14절 말씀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동족의 위기를 모른 채 하면 안전하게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니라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과 안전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왕비의 지위가 에스더를 위험에서 지켜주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에스더를 왕비의 자리에 두신 것은 이때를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쓰시기 위해서 왕비의 자리를 예비해 두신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에스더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왕에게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 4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금식을 부탁합니다. 이 금식은요, 언제나 기도와 함께 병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신명기 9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호렙산으로, 시내산으로 올라가게 되죠. 거기서 40일 동안 금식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계명에만 너무 이제 관심이 많다 보니까 모세가 40일 굶었는지 뭐 밥을 먹었는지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서 모세는 40일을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습니다. 에스더 역시 지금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에게 금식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동족과 하나가 되기를 결심한 것입니다. 에스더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사랑하는 모르드개, 사랑하는 동포들을 위해서 용감하게 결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용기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얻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 가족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 가족으로 부르셨다.
우리에게는 이미 육신의 가족이 있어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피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이것이 이제 확장이 되면 친척들이라든지 가문이라든지 문중이 되겠죠. 그런데 하늘 가족은 십자가의 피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은혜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혈관에 예수님의 피가 도는 겁니다. 육신의 가족의 피에 부모님의 DNA가 있듯이 우리의 피에 십자가가, 그 보혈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 가족인 것이죠. 그냥 수수학적으로 듣기 좋으라고 부르는 말이 아니고 영적으로 우리의 혈관에 예수의 피가 녹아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여러분, 우리 성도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가 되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머리라고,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면 우리는 그분의 손과 발과 몸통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구성 요소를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볼 수가 없어요. 귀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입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먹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손이 없으면 만질 수도 없고, 발이 없으면 걸을 수가 없고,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서로가 지체가 되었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시간마다 제가 왜 옆 사람하고 인사를 나누라고 합니까? 시간 때우려고요? 늘 하는 거니까? 아닙니다. 지금 내 옆에 앉아있는 분이 어떤 분이니까요? 소중한 분이니까. 하늘 가족이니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늘 가족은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이 가족적인 유대감과 소속감을 제공해야 됩니다. 만약 집에서 사랑을 못 받는 사람이 있다면 교회에서 사랑을 받아야 돼요. 가정에서 인정을 못 받는 사람이 있다면 교회에서 인정을 받아야 돼요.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가정에서 소속감을 못 느끼는 사람이 만약 있다면 교회에서 소속감을 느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라도 그들의 탈출구가 되어주고 그들의 소망이 되어주고 그들의 희망이 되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앙 중심의 새로운 가족의 모델을 교회 공동체가 제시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 가족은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 포용하고 안아주어야 됩니다. 때로는 아버지의 역할도 해야 되고, 때로는 어머니의 역할도 해야 되고, 때로는 자녀의 역할도 해야 됩니다. 갈등을 품어주고 깊이 이해해주는 그런 공동체가 돼야 하는 것이죠. 또 하늘 가족은 영원히 함께하는 가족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가족은요, 무덤까지밖에 못 와요. 근데 하늘 가족 어떻습니까? 천국에 함께 갑니다. 천국에서 다 만나요. 물론 지상의 관계가 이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 뭐 지상의 관계처럼 뭐 집사님, 권사님 이런 <laughs> 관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의 관계를 유지하는 건데, 천국에 가서 또 봐야 된다니까요. 그럼 여러분 살아있을 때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서 지지고 볶고 만약 그런 관계라면 천국 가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기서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영원히 볼 사이니까요. 영원히 볼 사이인데 좋은 관계면 좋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늘 가족으로 부르셨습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시는 하늘 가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 가족으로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 에스더 4장 14절에 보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에스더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에스더에게 동포를 구할 사명을 주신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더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성실하고 신실하게 응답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 응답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에스더처럼 목숨을 걸고 응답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네, 한 분밖에 아멘 안 하시네요. 목사님, 제 사명은 돈을 많이 버는 건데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다. 그게 뭐라고요? 우리의 사명. 우리 왜 부르셨습니까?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라고 부르셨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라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현 시점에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돌봄과 양육에 힘을 써야 됩니다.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지역과 협력해야 됩니다. 지역의 필요를 발견하고 지역에 응답해야 합니다. 교회의 자원을 발굴해서 지역 주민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요즘 한국교회가요, 마치 지금 섬처럼 존재해요. 섬처럼. 섬은 여러분 바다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웃이. 지금 분명히 우리의 이웃들이 있는데 한국교회는 교회만 덩그랗게 있게 있어요. 섬처럼. 지역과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그것이 코로나 때 여실히 드러났잖아요. 지역과 아무런 관련을 맺지 않으니까 어려움이 닥치니까 사람들이 교인들이 예배 드리는 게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 예배 안 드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반응하잖아요. 지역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위기가 닥쳐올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대하는 방식이 완전 다릅니다. 만약 우리가 지역과 깊은 연관을 맺고 지역과 협력하고 지역에 없어서는 안 될 교회로 만약 자리매김했으면 한국 교회들이 위기의 순간에 사람들이 희망을 걸고 용기를 주었을 겁니다. 근데 정반대 현상이 일어났잖아요. 어떤 관계를 지금까지 맺어왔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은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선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
우리끼리 잘 지내는 것을 넘어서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일을 하는 것은요, 선택이 아닙니다. 해도 되고 뭐 안 해도 그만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가족 사명 선언서라는 것을 작성하셨는데 우리 하늘 가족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기 자신과 다른 가족에 대해 정직한 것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각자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서로 도와주고 격려한다. 서로의 독특한 개성을 존중한다. 사랑과 친절과 행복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가족 모두가 노력한다. 서로에 대해 이해하려 하며 인내심을 갖는다. 화를 내기보다 항상 서로 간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하여 노력한다. 인생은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닫기 위하여 노력한다. 시간과 재능과 자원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현명하게 사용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 가족으로 부르시고 거룩한 사명, 위대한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늘 가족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하늘 가족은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하늘 가족은 혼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독불 장군이나 외톨이가 아닙니다. 하늘 가족은 함께 살아갑니다. 방관자가 아니라 중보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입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보면 이런 속담이 있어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여러분, 혼자 가면요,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곧 지칩니다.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속도가 느려 보이고 목적지에 도착하기가 너무 지연될 것 같지만 사실은 목적지에 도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함께 가는 겁니다. 우리는 혼자 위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에스더 어떻게 했습니까? 모르드개와 함께 했습니다. 유다 동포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랬을 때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서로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어깨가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올해 봄에 얼마나 많은 산불이 일어났습니까? 경상북도 북부 지역, 경남 지역, 그 기타 지역에서 많은 거대한 대형 산불들이 일어났습니다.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집과 재산을 다 잃어버렸어요. 이재민들이 낙심하고 절망하는 모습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그때 한국교회 성도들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 교회도 성금을 냈지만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함께 성금을 내고 자원봉사를 하고 그 교회와 사택이 탄 것을 복구하기 위해서 지금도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함께 위기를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태안반도 기름 유출 사건을 아십니까? 2007년 12월 7일에 충남 태안군 인근 해상에서 유조선 기름이 바다에 흘러들어갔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해양 오염 사고가 일어난 것입니다. 서해안 일대 바다가 극심하게 오염되었습니다. 어업과 관광업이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마 회복되기가 어려울 것이다. 지금 당장은 회복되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렇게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한국교회 성도들이 일어났습니다. 성도들이 바다를 정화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기름 범벅인 바닷가에 쭈그려 앉아서 돌을 닦았습니다. 갯벌을 닦았습니다. 바다를 깨끗이 하는데 노력했습니다. 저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 제가 주차장을 일부러 봤어요. 주차장에 어떤 사람들이 왔나 이렇게 보니까 거의 봉고차가 대부분인데 거의 다 교회 이름이 다 붙어 있습니다. 이거 거짓말이 아니고 제가 직접 본 거니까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주차장에 어마어마한 차들 수백 대 뭐 수천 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 교회에서 온 거예요. 교회에서. 교회 이름이 다 붙어 있으니까 뭐 그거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뭐 굳이 조사 안 해도. 엄청나게 추운 날이었어요. 그냥 바다에서 칼바람이 불어오고 방호복이라고 그런가요? 그거를 막 흰색 옷을 입고 있는데 땀은 막 안에서 흐르고 밖에는 추워가지고 잠시 이렇게 내리면 막 귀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추위에 하루 종일 이 시커먼 돌을 이렇게 계속해서 닦습니다. 거기에 있는 막 이 모래들도 계속 닦고 밥 먹고 계속 그것만 닦는 거예요. 하루 종일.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앉아서 계속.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죠, 여러분? 그 바다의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얘기했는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잖아요. 바다가 회복됐잖아요. 다시 관광을 할 수 있게 됐고 다시 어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바다가 되었습니다. 위기를 함께 극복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공동체가 어려울 때 외면하지 말아야 됩니다. 에스더 역시 왕의 부름 없이 나가면 죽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용기 있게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우리의 갈라진 마음들이 하나가 되게 하고 단결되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어려울 때 서로 도와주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공동체를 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게 되는 것이죠. 하늘 가족은 이처럼 함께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 시대 주 251년경에 전염병이 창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62년까지 이 전염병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염병의 이름을 키프리아누스 역병이라고 부릅니다. 이 키프리아누스 역병은 굉장히 치사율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보고를 보면 하루에 로마 시내에서 5,000명이 죽었다. 5,000명이 죽어나갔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교의 사제들은 피신하고 부유한 자들은 안전을 찾기 위해서 시외로 교회로 나가서 피신을 했습니다. 이교도들은 도피가 최상의 대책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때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데키우스 황제라는 사람이 로마를 다스리고 있었는데 기독교인들을 아주 핍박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감염이 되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 상황에서 기독교인들은 그 키프리아누스 역병에 걸린 사람들을 정성껏 돌봐줬습니다. 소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베풀었습니다. 자신이 감염될 수 있는 상황에서도 형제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 이교도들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 도망가기 바쁜데 무슨 환자들을 돌봅니까?
근데 박해를 받던 이교도들에게 괴롭힘을 받던 그리스도인들이 그 역병의 시대에 사랑을 실천한 것이죠. 여러분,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마스크를 사재기하면서 마스크가 유통이 안 돼서 마스크가 귀해졌잖아요. 마스크를 구하려고 막 줄을 막 몇백 미터까지 서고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근데 몇몇 교회가 재봉틀을 돌려서 자체적으로 마스크를 제작해서 이웃 주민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소독 용품도 많이 부족했는데 그것도 이웃 주민들과 나누기 시작했어요. 감염의 위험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 것이죠. 하늘 가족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늘 가족이란 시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침묵 속에서 이름 부르시니 별빛 같은 영혼들 깨어나 각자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늘의 부름을 받은 가족들. 다른 빛깔 다른 향기지만 한 뿌리에서 자라난 생명. 각자의 사명 품에 안고 하나님의 숨결을 전합니다. 깊은 계곡 지날 때에도 사막의 모래 폭풍 속에서도 서로의 손 굳게 잡고 함께 이겨내는 여정입니다. 쓰러진 이를 일으켜 세우고 눈물 흘리는 이와 함께 울며 서로의 등불 되어주는 하늘의 형제 자매들입니다. 겨울을 견디는 소나무처럼 불가능을 뚫고 피어나는 새싹처럼 우리는 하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진 걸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늘 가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는 하늘 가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늘 가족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아껴주지 못했습니다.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더 뜨겁게 사랑하고 더 안아주고 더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기억하게 하시고 어려움과 이 위기를 서로 협력하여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